마라나타, 관광객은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같이 한번 고백해보죠. 관광객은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오늘 제목은요, 죽음이 사형집행인에서 정원사로 전락한 이유예요. 이 말은 그 조지 허버트라는 분이 한 말이에요. 죽음은 한때 사형집행인이었으나 복음 앞에서 한낱 정원사로 전락했다. 죽음은 한때 우리의 숨통을 끊어놓을 힘이 있었으나 이제 죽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우리를 하나님의 땅에 심어 비범한 존재로 피어나게 하는 것뿐이다. 죽음도 모든 고난도 이제 우리에게 겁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이, 아픔이, 고통이, 죽음이 우리를 더 멋진, 멋진 영광의 그런 주인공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에스겔 37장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난주에 봤잖아요. 한마디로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은 부활의 그림이죠. 그래서 이 에스겔 37장은 이제 신약에서 요한복음 20장과 연결이 되죠. 그리고 이 에스겔 37장은 창세기 2장 7절에 있는 생기를 불어넣으신다는 말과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인간 창조가 이루어졌잖아요. 이제 재창조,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진 재창조는 요한복음 20장 22절에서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과 성령을 부으시는 것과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런데 재미난 것은 이 창세기 2장에 나오는 생기하고 요한복음 20장에 나오는 그 성령하고는 사실은 좀 다르죠. 그걸 보여주는 게 에스겔 37장에 나오는 생기 부분이에요. 37장 잠깐 한번 볼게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그 생기가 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여기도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그랬는데 재미난 것은 원어를 보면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죠. 그래서 창세기에 처음 인간을 창조할 때 불어넣으신 생기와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생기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창세기에 나오는 생기는 두 개의 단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원어를 굳이 얘기하지 않지만 생이라는 단어와 기라는 단어로 만들어진 게 생기예요. 그리고 그래서 생영이 되었다. 그래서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 이것도 두 개의 단어예요. 그런데 이 창세기 2장에 쓰였던 생기와 그 에스겔에 쓰였던 생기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그 원어를 잠깐 보면요. 원어를 잠깐 보면 이 검색을 쭉 해보잖아요. 이 계속해서 생기라는 표현이 37장에 나오는데 요 37장에 나오는 생기와 36장에 나오는 새 영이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에스겔 37장 14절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영과 36장 같은데 이 10장 9절, 9절, 10절, 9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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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절, 6절, 5절, 1절에 나오는 그의 영으로 생기를, 생기를, 생기가 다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요 차이를 아시겠죠? 아담과 하와에게 불어넣었던 생기는 그야말로 생명을 주는, 살아있게 하는 그런 호흡이고 하나님의 생명이라면 이건 성령이죠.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차원이 다른 생기를 주신 거예요. 한마디로 뭐예요? 성령을 주셔서 새 언약을 성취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20장에서 성령을 받으라 했을 때는 그 에스겔서에 나오는 내용의 완벽한 성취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은 부활의 그림이고 그 부활의 그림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완벽하게 성취되고 이제 이 마른 뼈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큰 군대를 만드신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에 예수님이 부어주신 성령을 통해 우리들, 오늘날 우리들을 하나님 영적 군대로 삼으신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오늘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실제로 하나님은 그 마른 뼈 같은 우리들을 살려주셔서 이미 부활한 존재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에게 오는 모든 고난은 우리 주일날 잠깐 봤지만 더 이상 우리들에게 고통과 아픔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을 겪게 하신 걸까?
역사적인 관점으로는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 요 일이 있었다면 이렇게 됐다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자신 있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의 모든 고난, 모든 아픔은 더 큰 영광과 더 큰 기쁨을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지금 너의 작은 고난이 결국은 큰 영광을 준비하는 것이다. 고린도서에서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했거든요. 이제 그것을 통해 봐도 이제 우리가 지금 당하는 모든 것들은 이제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 어떤 것도 무익하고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거죠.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문제를 해결했잖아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고난과 환난은 다 더 큰 영광을 준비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에요, 포로가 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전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아는 백성이었지만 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걸 통하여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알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 것이다. 14절에 얘기했고 28절에는 열국이 알 것이다. 그러니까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전에도 하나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을 포로가 되게 하신 것, 그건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당연한 건데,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은 비록 죄로 인해 포로가 되었지만 그걸 통하여 새로운 하나님, 온전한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적용한다면 뭐예요? 우리가 죄를 져서 나쁜 일이 벌어지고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 때로는 매를 들어서 때려도 할지라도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걸 통하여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보게 하고 우리도 더 영광스럽게 만들고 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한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이제 소망인 거죠. 이런 게 <laughs> It's hope예요. 이 마른 뼈가 큰 군대로 바뀌는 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과 그 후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새 언약 백성 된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는 뭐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laughs> 팀 켈러 목사님이 한 말을 보면 Don't get, 어이구, 잘 안 보이나 모르겠다요. 그죠?
너무 안 보여서. Don't get bad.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 나쁜 걸 취하지 마요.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라. 오히려 뭐 get heroic. 영웅적으로. <laughs> 그렇게 하는 거죠. 담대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예수님 부활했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일이 결국은 잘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에스겔 37장을 들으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요한복음 20장과 연결해서 매주마다 이제 파송 받을 때마다 그 말씀을 읽는데, 이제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른 뼈가 살아난 걸 기억하고 예수님 부활을 생각하고, 그러므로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결국은 더 큰 영광과 더 큰 기쁨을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신나고 행복하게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